어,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신약 아, 삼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신약 삼백이십오 페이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우리 서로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어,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만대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캘거리 제자 삼는 교회가 이 땅에 태동된 이래로 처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직분자를 선출하는 그러한 순간을 앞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입니다. 이 골로새서는 바울의 대표적인 옥중서신입니다. 에이디 육십 년경 소아시아에 위치한 작은 도시인 골로새를 향하여 이제 바울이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편지 내용이 바로 골로새서예요. 먼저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동그라미 쳐 있죠, 있잖아요. 골로새는 에베소라는 도시와 밀접하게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당시 이 두 도시 간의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는 이제 영, 어, 말이 있는데, 당시 에베소는 항구 도시로서 그 지리적 특성상 이제 여러 국가들로부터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드는 대표적인 상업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골로새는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등 다방면에서 에베소 도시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다원주의적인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작은 도시인 골로새 안에 크고 작은 문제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신앙 공동체를 위협했던 가장 심각한 어려움이란 무엇이었냐? 에베소 교회로부터 시작된 거짓 이단들이에요. 영지주의 또는 유대주의와 같은 잘못된 사상들이 골로새 도시 안으로 흘러 들어와 신앙 공동체의 건강을 해칠 뿐만이 아니라 이제 복음을 왜곡시키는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이러한 문제점을 다 캐치하고는 자신의 사도직을 변론할 뿐만이 아니라 현재 성도들의 인식 속에서 점점 더 왜곡되어지고 일그러져가는 그 복음의 일꾼의 참 영광과 그 존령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기 위하여 펜을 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사회적 변화와 이러한 분위기는 비단 일 세기뿐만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현대 교회들의 문제점으로 힘들게 하는 어려움으로 자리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란 교회의 직분을 폐지해야 한다라는 목소리입니다. 기존의 낡은 틀과 형식을 벗어버리고 평등, 자유, 소통 이러한 가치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는 그 시대적 요구를 이제는 교회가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같은 주장에 힘이 실리는 몇 가지 근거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선출된 직분자의 신앙심과 도덕성, 윤리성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자 이 모습을 지켜본 많은 성도들이 이제 회의적인 시선을 갖게 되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직분자에 대한 교회의 과도한 요구와 책임 때문에 일어난 피로감입니다. 직분자가 되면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 밴쿠버와 토론토와 같은 이런 대도시에 위치한 몇몇 한인교회들은요, 직분자 선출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직분자 선출과 관련하여 빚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사전에 차단하고 그러한 병폐들을 막아서기 위한 교회의 적극적인 시도요, 노력이라 평가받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교회의 시도와 결정을 바라볼 때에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를 떠난 우리 젊은 가정들, 젊은이들이요, 다시 교회로 유입되는 그런 긍정적인 영향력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캘거리제자삼는교회, 그러한 세상의 시선과 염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영광스러운 직분자를 선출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직분자를 세운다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사사로운 뜻이나 사회적 요구에 따라 변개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길러내고 세워내는 것은요, 이 교회에 맡겨진 너무나 중요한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그 교회가 태동된 이후 과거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먹이고 기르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장 선명하게, 가장 적극적으로 묻어나는 현장이 바로 직분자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바울은 한평생 동안 복음의 일꾼으로 교회의 직분자로 살았던 자신의 삶을 반추하며 오늘 본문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현재 바울은 나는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복음의 일꾼이 되어 지난날 감동, 감동, 어, 감당했었던 그 사역을 돌이키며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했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고백은요, 한 절 넘어간 이십오 절에 더욱더 분명하고 구체화되고 있어요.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너희를 위하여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입니다. 바울이 쓴 그 서신서 어디를 뜯어봐도요, 내가 지난날 수고했던 나의 그 행실의 보상을 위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안위와 뭐 나의 평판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복음의 일꾼으로 부름받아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섬길 때에 분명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고난과 괴로움의 시간들이 있지만 바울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다고요? 그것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며 그 고난과 괴로움을 나의 육체에 채웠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의 직분을 바라볼 때에 참 뒤틀린 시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직분을 딱 말할 때면요, 무엇인가 하나의 막연한 계급 또는 종교적 신분 이 정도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등병이 일병이 되고 일병이 상병이 되고 상병이 병장이 되는 것처럼 성도가 집사가 되고 집사가 안수 집사가 되고 안수 집사가 병장이 되는 것처럼 아주 피상적인 피라미드적 계급적 구조로 성도들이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직분이라는 표현, 원문으로 보시면 에피스코포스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 뜻은요, 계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직무와 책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동일한 권속된 저와 여러분들은 그분의 동일한 자녀입니다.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수평적인 관계로 만나 한 몸을 이룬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 사람의 은사에 따라 주어진 직무와 책임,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직분자들에게 맡겨진 그 구체적인 직무와 책임이란 과연 무엇이냐? 이 지점을 설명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첫 번째로, 첫 번째로 교회의 직분자들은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말과 삶에서 드러나는 선한 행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잘 전하는 그 전도자의 직무와 책임이 누구에게 주어졌다고요? 교회의 직분자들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사명도 함께 주셨습니다. 지난날 이 신앙 공동체에서 갈고 닦으며 익혔던 그 성경의 바른 교훈을 사용하여 이 교회에 있는 지체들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그 신앙의 성숙함이 묻어나는 책임과 직무가 직분자들에게 주어졌다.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하여 이 모든 수고는 결국 어딜로 귀결되고 있다고요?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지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온전한 자로 세워내기 위한 그 직무와 책임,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그 직분자들에게 주어진 너무나 중요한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직분자를 선출할 때에 반드시 소명을 점검하게 됩니다. 개혁교회가 말하는 소명에는요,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내적 소명이 있고 또 다른 한편에는 외적 소명이 있어요.
참 특이하게도 우리 조국 교회는 그 사람의 내면에서 발견되어지는 내적 소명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데, 이를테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 교회의 목회자와 직분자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어느 한 개인의 내면 속에서 확인되어지는 그 소명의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교회를 제외한 다른 모든 기독교 국가들은요, 내적 소명보다 외적 소명을 더욱더 중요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 예로서 제가 유학 시절 중에 좀 가깝게 지냈던 두 명의 classmate가 있는데, 한날 제가 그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어요. 당신들은 왜 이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왜 이 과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러한 질문을 던졌더니 너무나 충격스럽게도 이 두 명 다 똑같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해서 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해서 온 게 아니라 현재 몸담고 있는 그 신앙 공동체의 담임 목회자와 많은 성도들이 전폭적인 지지와 권유로 인하여 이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공부할 때까지 그 교회가, 성도들이 힘을 다하여 그 두 사람을 지원하고 학비도 지원하고 생활비도 보조하는 그러한 수고를 서로 나눠 갖는다고, 그러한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지난날 신앙 공동체에서 활동했던 그 생활했던 모습을 딱 볼 때에, 아, 저 사람 목회자적인 자질이 있구나. 사람들을 의의 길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내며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 은사가 저 사람에게 발견되어지는구나. 이처럼 내적 소명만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나고 확인되어지는 외적 소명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고 길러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이후 우리는 직분자 선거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와 동일한 거예요. 복음의 일꾼을 선출할 때에는 내적 소명만이 아니라 반드시 외적인 소명을 확인해야 합니다. 과거 카톨릭이 그랬던 것처럼 직분을 탐하는 자들이 큰 헌금, 막대한 돈을 교회에 이렇게 기부를 한 다음에 직분을 받았던 그러한 병폐를 막아서고, 성경이 말하는 전도자와 가르치는 자의 사명이 그 적절한 은사가 그 자들에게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공식적인 자리에서 모든 성도들의 투표를 통하여 그 외적인 증거를 우리가 발견하고 확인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선거예요. 우리가 그 마지막 스텝을 현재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약 한 달 전 이렇게 다들 보셨겠지만 교회 이곳저곳에 우리 후보자들의 얼굴이 담긴 포스터가 게재가 됐어요. 저는 한 분 한 분 이름을 보고 얼굴을 보는데 그 어떤 한 사람도 이 교회의 직분자게 되기에 부족함이 없다, 참 넉넉하다, 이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그 자리에 계신 분들 여러분, 그들이 지난날 교회에서 행했고 교회를 섬겼던 그 신앙의 의가요, 잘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정말 이 캘거리 제자 삼는 교회가 이처럼 성장하고 이처럼 예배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누구보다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 헌신하시고 우리 주님을 위해 예배하신 아주 훌륭한 성도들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유기적 생명체로서 존재하는 교회가 다 똑같고 다 동일한 모습일 수 없듯이 현재 이 캘거리 제자 삼는 교회가 견지하고 있는 그 신앙의 방향성과 잘 맞는 그 일꾼들을 선출하기 위하여 그들이 지난날 이 자리에서 보이고 증명했던 그 외적 증거에 근거하여 우리는 공식적으로 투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출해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후보자들뿐만이 아니라 현재 이 자리 가운데 그 모습을, 영광스러운 모습을 함께 지켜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우리가 이제 치르게 될 이 선거는요, 흠이 없고 완전 무결한 그런 사람들을 골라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우리 모두에게 흠이 있다는 거, 저와 여러분 모두 죄인이라는 거, 다 깨져버린 질그릇과 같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지난날 삶의 현장에서 참 많은 실패를 맛봤습니다. 행했던 과오로 인하여 좌절도 해봤고 절망도 해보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같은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교회의 직분자로 세우고 어떻게 교회의 리더자로 우리가 추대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 사람의 재능, 그 사람의 자격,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경험, 그 사람의 실력? 아닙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 산산조각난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우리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임을 알기에 그 속에 내주 역사하시며 일하실 그 성령 하나님의 일하시는 손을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는 흠이 많고 죄가 많고 부족함과 연약함이 드러나는 어느 누군가를 믿음으로, 그 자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자를 통하여 역사하실 성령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때문에 그 직분자를 추대하고 리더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먼저 이 시간 우리 후보자들에게 권면합니다. 이 직분자의 자리, 지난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오셨던, 내가 이민 생활을 한 삼십 년 했으니까, 한 이십 년 했으니까 빠삭하다, 그 경험과 지식과 노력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 죄인된 나를 통하여 그분의 역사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지 않고 순종할 수 없다면 반드시 그 영광스러운 직분이 주어졌다 하더라도 실패를 맛보게 되실 거예요. 동일한 주요, 동일한 한 성령을 고백하는 이 교회, 캘거리 제자 삼는 교회에 속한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들의 심령 속에서 역사하시는 한 분, 그 하나의 성령 하나님 소망하고 바랄 때 그 성령님께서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제는 후보자들이 아니라 우리 모든 권속들에게 권면합니다. 때때로 우리 후보자들의, 선출된 직분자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허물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힘을 다하여 기다려주시고, 힘을 다하여 붙들어 매고, 힘을 다하여 신뢰하고, 힘을 다하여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문화가 이 캘거리 제자 삼는 교회 여러분들의 두 손을 통하여 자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지도하심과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부족해 보여도, 대단하지 않아 보여도 우리의 두 손으로 외적 증거를 더듬어가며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을 뽑아내는 그런 영광스러운 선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원해요. 기도할 때에 우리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잠깐 기도 제목 보여주시겠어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받는 고난을 기뻐하며 나의 육체에 채울 것을 결단하는 복음의 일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입술과 선한 행실로 예수를 전파하는 전도자, 성경의 교훈을 사용하여 각 사람을 권면하는 진리의 교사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순종하는 직분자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들이 앞으로 맡겨질 직무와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로 동역하는 우리 성숙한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 년 오 개월 전 이 캘거리 땅, 이곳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지금까지 우리 귀한 마음씨가 고운 성도님들과 세 명의 목회자와 그렇게 다음 세대들을 허락하여 주심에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교회에 바른 질서를 따라 이 교회에 충성봉사하며 예수의 기쁨이 되길 원하는 직분자들을 세우려고 합니다. 계급의 문제가 아니라, 높고 낮음이 아니라 더 낮은 자리에서 맡겨진 직무와 책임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영안을 열게 하셔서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자의 심령 속에 내주 역사하시는 같은 하나의 영, 성령을 알아보고 분별해내므로 외적 증거를 확인하는 영광스러운 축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기를 소망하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